안녕하십니까. 약속된 미래 빛가람 광주전남 공동혁신도시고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입니다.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발전을 위해서 힘써주신 회원분들께 이벤트 행사해드립니다. 무료로 드리고요. 후원은 롯데리아 나주혁신점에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후원해주시는 롯데리아 나주혁신점 소개시켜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 나주혁신도시에서 가장 번화한 상권 2블럭입니다. 여기에 지금 자 이화 빌딩하고 시티온 빌딩이 있고요. 바로 옆에 펠리시티 오피스 상가, 여기에 롯데리아 있습니다. KDM 마주변은 곳에 있게 되겠습니다. 3666 061 366 9996, 1600에 999 잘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여기에 활동해 주셔가지고요. 1000회 이상 조회수 나오신 분들, 긍정적이고 좋은 의미로 나오신 분들 선정해 드리고요. 이게 1000회가 또 돼도 제가 또 뭐 거절할 수도 있고 그래요. 지금 제 임의대로 하는 겁니다. 혁신청년님 일단 2023년 1월 이벤트 당첨자 첫 번째 당첨자로 선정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판다곤님이 되셨고요. 여기 되시는 것은 오늘이 2일이죠, 2일. 그래서 목요일까지 2일, 3일, 4일, 5일, 5일 목요일 12시 정도까지 하면 오후에 바로 좀 집행해 드릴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까지는 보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좀 카페에 도움이 되거나 그런 글들을 많이 좀 써주시면 좋겠고요. 카페 운영에 대해서는 뭐라고 좀 하지 마십시오. 그걸 다 만족시키면서 운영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 칸타타님 세 번째 당첨되셨고요. 쭉 넘어가 보겠습니다.
더 건너뛰어 보겠습니다. 아, 이게 앞에 1610회 뭐 글이 있었을 수도 있는 것 같은데 1610회 예, 그냥 코도님 정전인가요? 그냥 코도님. 일단은 뭐 그냥 코도님도 네 번째 당첨자로 선정되셨고요. 쭉 건너뛰어서 30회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나스리님 다섯 번째 선택으로 하고요. 자, 여섯 번째 한번 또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쭉 건너뛰어 보겠습니다. 40회로 쭉 건너뛰어 가지고요. 서울대 합격 글빛님 여기 뭐 학원 광고 하신 것 같아서요. 그냥 건너뛰고요. 좋은 생각, 좋은 생각 이게 뭐죠? 아, 좋은 생각님께서 여섯 번째로 당첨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쭉 더 건너뛰어 보겠습니다. 60회 쪽으로 건너뛰어 가지고요. 달파랑님 7번째 당첨자로 선정을 하겠습니다. 능소아님 여덟 번째 당첨으로 선택하고요. 쭉 더 건너뛰겠습니다. 70회로 65번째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뭐 코루스 광고라서 제끼고요. 광고 건너뜁니다. 쪼아님 아홉 번째 당첨되셨고요.
묵학님 10번째 당첨자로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0번째 당첨되셨고요. 이번 주 목요일 1월 5일 오후 12시까지 정도까지, 오전 12시까지 해도 점심 먹고 오전 중으로 보내주시면 오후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혁신청년님, 판다고님, 칸타타님, 그냥코도님, 나스리, 좋은생각은 달파랑, 능소화, 쪼아, 묵학님 10분 이렇게 당첨되셨습니다. 연락해 주시면 무료 쿠폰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